평화롭네, 아침에. 아이고, 기지개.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롭부리를 갈까 해서 아침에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8시인데 8시 38분에 롭부리 가는 기차가 있다고 해서 좀 일찍 나왔어요. Hello, hi.
นี่นะ
아유타야 station.
ตามหมุดนะ รับผู้โดยสาร
Yeah, here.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그러니까 어제 도착했던 아유타야역에 도착했습니다. 일찍 일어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근데 롭부리. 네. 얼마야 롭부리가? 20바트? 한 15분 정도 남았는데 물 같은 거를 좀 사고 싶은데. Water. 네. 10 바트. 예전에 태국 갔을 때 샀는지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동전 지갑으로 진짜 유명하게 쓰는 거예요. 부터 태국 사람들 엄청 많아요. 다 어디 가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sir, is this right?
Back 10 minutes.
이 기차가 아니라는데 10분 기다리라네. 아유타야 기차역이 굉장히 작은데 충전 공짜로 가능하네요. 물도 있고. Excuse me? Is this right?
ลพบุรี โอเค
롭부리, 롭부리. 아, 기차 진짜 멋지네. 눈치가 있어. 조금만 좀 되나? 아, 창문도 없고. 롭부리역에 도착을 했고 아유타야로 다시 가야 되다 보니까 기차 시간 먼저 확인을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기차 시간표가 있긴 한데 봐도 모르겠어. <laughs> 그냥 구경하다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거지. 제가 생각한 아유타야 이미지가 딱 이거거든요. 기차역을 나가면 바로 유적지가 보일 줄 알았어, 아유타야가. 근데 롭부리가 딱 그렇네. 어디로 가야 돼? 바로 들어가는 데 있구나. 태국의 도시 이름 보면 부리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부리가 마을이라는 뜻인데 입장료가 있네, 여기도. 50 바트?
Yeah, 50 baht. Thank you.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름이. 롭부리가 원숭이들이 많다 보니까 원숭이 조각들을 이렇게 여기저기 해놨나 보네요. Photo spot이구나, 이게. 아, 여기 또 푹푹 빠지네. 어제 아유타야에서 진흙탕에 빠져가지고 지금 운동화를 대충 빨아놓긴 했는데, 아, 진흙이 이렇게 안 지더라고요, 보니까. 마를지도 모르겠어. 아유타야가 생각보다 햇빛이 없어, 지금. 어제 바람도 많이 불고. 와, 좀 춥네. 그 캄보디아 시엠립에 있는 앙코르와트 유적지랑 거의 똑같아, 보니까. 같은 크메르 양식인가 얘가? 좀 작은 시엠립에 있는 느낌?
사실 이런 유적지는 실제로 봐야 알지 카메라에 그 느낌을 다 담을 수가 없어 사실은. 와, 진짜 너무 크다. 아, 비싸겠네. 여기 보시면 여기 사원인가 이게? 체디? 탑인가? 조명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 조명들이 있다는 거는 이제 밤 되면 조명을 켠다는 얘기인데, 낮에 보는 사원이나 탑들이 또 이쁘기도 하지만 밤에 또 조명 받아 가지고 보이는 이 사원 유적지들이 엄청나게 이쁘거든요. 조명빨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밤에 입장이 가능하지는 않겠지만 밖에서 보는 그 조명받은 유적지가 실제로 엄청 이쁠 거예요 아마. 방콕에 가시면 그 왓 아룬 사원이라고 이제 새벽 사원이라고 하는데, 그 사원도 낮에는 뭐 그렇긴 한데 밤에 조명 받은 그 사원이 정말 이쁘거든요. 근데 거긴 또 밤에 입장이 또 가능하더라고 보니까. 일단 아침을 안 먹고 와서 간단하게 밥을 먹고 움직일까 싶은데 역 앞에 보니까 식당이 있긴 있어요. 근데 다 태국어로 적혀 있어. 먹어볼까 그냥? That one. 아, 완전 맛있는데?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30에서 50바트 정도 하지 않을까. 아, 동전이 너무 많아져서 동전을 좀 써야 될 것 같아. How much? 60, 60 바. 60 바. 아, 동전을 좀 써야 되겠다. 됐다. 아, 아침 먹고 나니까 든든하네. 아, 나오지 말했는데. 리사. 지금 이제 여기 원숭이 사원으로 갈 건데, 예전에 구글맵 없었을 때는 어떻게 찾아갔지? 원숭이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을 하네. 새끼 원숭이인데? 우와, 뭐야 저거. 어이, 깜짝이야. 와, 이 원숭이만 떼거지로 있네. 가기가 무섭다. 가기가 무서워. 아, 똥 밟았나? 아, 여기가 TV에서 본 거기구나. 예, 짝대기 하나 주시는데? 그래서 쟤들 아까 기차 같이 타고 왔거든요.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 이렇게 보면 쥐 같아. 막 하수도 돌아다니고. 아이, 맛있겠다. 많이 먹어. 여기 굳이 50바트를 내고 안 들어가도 어차피 길에 원숭이가 널렸거든. 기부하겠다 하면 50바트 내고 들어가시고 그냥 둘러만 봐도 충분한 것 같아요. 길에 그냥 뭐 원숭이 떼거지야 이게 완전. 어우, 깜짝이야. 와, 원숭이도 냄새가 장난 아니네. 이건 비둘기 냄새인데.
아, 얘들도 어디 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더워요. 너무 좋다. 너무 더워서. 아, 이 길을 지나가야 되는데 원숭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용기가 안 난다. 골목골목에 원숭이들이 비실비실하네. 불판만 보면 왜 삼겹살을 생각나지? 삼겹살집인데. 아, 내가 피해간다. 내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야. 야. 아, 여기는 치과인가 보네. 여기가 롭부리 시내인가 봐요. 나름 번화가요, 여기도. 여기가 박물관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박물관 너무 좋아. 아, 여기가 완전히 박물관이긴 한데 그냥 이 자체가 굉장히 거대한 유적지네, 보니까. 아, 이거 이쁘다. 아, 이게 박물관인가 보네, 이거. 박물관에 에어컨이 없어. 더위를 좀 식히려고 들어왔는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이게 지금 다 조명 같은데 밤 되면 진짜 예쁘겠네. 아, 이거는 뭐 아바타에 나오는 그런 나무 같네. 와, 이 나무 진짜 커요. 와, 진짜 크다. 밥 먹는구나. 약간 사생대 분위기? 뭐 백일장? 그런 느낌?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땡볕에 이게 너무 걷는 것도 내 몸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시원한 콜라 한 잔 먹고 가야겠다. 와, 밥집인데? 지금 나갈까? 남자야? 아, 남자요? 쏘리. 카페도 없고 이 편의점 하나가 이렇게 귀한 거였나 싶네. 아, 롭부리 역 같은데? 롭부리 역인데? <laughs> 아, 완전 한 바퀴 돌았구나. 아, 빨리 아유타야로 가라는 계신가 이거? 아유타야. 네, 오케이. 네. 아유타야.
10 minutes, 10 minutes.
10 minutes. 네. 아유타야. 네. 조금가 그 아유타야에서 아니면 방콕에서 롭부리 오실 때 기차 시간을 좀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시간표 알기가 어렵던데 저도 지금 2시간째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루하진 않고 여기 되게 작긴 한데 분위기는 좋아 보니 날씨도 지금 너무 좋고 외국인 관광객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왔다. 자작 도로가 있네요.
아, 스티라이트 깜짝 놀랐네. 아, 아유타야역에 도착했거든요. 아, 제가 이 강만 건너면 되는데 어제 네이버를 찾아서 방법을 찾았거든요. 배를 타면 된대. 5바트인가? 여기서 타면 된다고 하는데 배도 없고 탈 배가 없는데? 아, 이제 숙소 들어와서 조금 쉬고 있는데 아까 숙소 들어올 때 보니까 태국 젊은 여자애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뭐 단체로 투숙을 하나? 보니까 전부 다 커피숍 손님이더라고요. 1층에 일을 하는 애들이 다 남자예요. 인물들이 나쁘지도 않아. 걔들 보러 가나? 커피가 맛있나? 아, 그리고 여기 근처에 커피숍이 없어 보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무튼 오늘 롭부리를 갔다 왔는데 아유타야에서 시간은 한 1시간 한 10분 20분 정도? 기차 표값은 20바트 얼마죠? 한 700원 정도. 아침에 일찍, 굉장히 일찍 갔다 왔거든요. 기차역 바로 앞에 이제 도보로 다 이동할 수 있어서 그건 되게 좀 편했고, 뭐 거기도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제가 거기 이제 원숭이 사원 있는 데서 한 15분 20분 정도 쭉 한번 둘러보니까 아, 롭부리란 도시가 원숭이 때문에 먹고 살지 않나. 그 주변으로 해서 그 원숭이들한테 줄 바나나라든지 뭐 마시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 파는 가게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여기서 쓰고 가는 돈이 엄청날 거 아니에요. 원숭이를 좀 신성시하지 않나. 원숭이 페스티벌 있다고 하더라고요. 11월 달에 가면 원숭이를 위한 도시, 그것 때문에 이 도시가 돌아가지 않나. 한번 꼭 와볼 만해요. 왜냐면 저렇게 생짜로 원숭이들을 볼 수 있는 데가 사실 잘 없잖아요. 인도네시아 발리를 가면 원숭이 사원이 있어. 거기는 근데 그 사원 안에서만 원숭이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정말 생짜야. 그냥 진짜 노상에 자기가 주인인 양 맞지? 뭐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좀 있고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무튼 뭐 굉장히 저는 괜찮았어요. 일단 내일은 오전에 체크아웃을 하고 저녁에 9시에 치앙마이로 가는 그 야간 기차를 예약을 해놨고 시간이 좀 많이 남는데 아, 그냥 뭐 좀 어영부영하게 보내다가 와불상도 한번 가보고 그렇게 출발을 하지 않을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이게 맞나?